네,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마지막 매물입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입니다. 앞쪽에 여기는 여우재 정상입니다 해서 해발 640고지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 4차선 도로 42번 국도입니다. 좌측으로 가시면 방림 시내가 6, 7분 거리, 우측으로 운교리를 통해서 가시게 되면 안흥 시내가 10분여 거리, 영동고속도로 새말 나들목까지는 15분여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차량 통행이 아주 빈번한 곳이고요. 이번 매물은 요 국도와 접하고 있는 바로 이 땅이 되겠습니다. 즉 포장도로, 즉 풀이 나 있는 부분, 바로 언덕으로 되어 있는 요 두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두 필지인데요. 아랫단이 두 필지, 두 평, 그리고 이쪽이 127평으로 해서 전체 129평의 땅이 되겠습니다. 윗단은 좀 언덕이 있는데요. 위쪽 올라와서는 이게 평지로 되어 있고요. 자, 오랜 기간 주말 농장처럼 텃밭처럼 농사를 지어 왔었는데 한 두 해 정도는 농사를 짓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농사를 지었던 이 흔적이 남아 있고요. 앞쪽에는 비닐도 씌워가지고 일부는 벗겨지지 않은 부분도 좀 있는데, 예, 작년에 이렇게 쑥이 올라와 가지고 숲을 이렇게 이룬 것 같습니다. 토지 정상에서 바라본 서쪽 방향, 지금 해가 이제 완전히 지어서 이제 저물어져 가고 있습니다. 안흥 방향이고요. 자, 여우재로 가는 방향, 방림, 평창, 읍내 방향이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은 부정형 직사각형으로 약간 길게 되어 있는데 좌청룡 우백호로 해서 좌우로 해서 경계수가 소나무 두 그루 이렇게 있습니다. 매도인분께서 측량을 과거에 하셨다고 그러는데, 여기 있네요. 자, 측량 말뚝, 자, 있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 여우재 정상에서 100여 미터 내려와 있는 42번 국도변에 접하고 있는 남서향의 전망 좋은 땅, 계획관리지역의 토지 두 필지인데요. 지목이 묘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땅은 흔치가 않은데 아주 옛날에 묘로 썼던 것 같고요. 지금은 파묘를 하고 이장을 해서 전혀 묘 같은 건 보이지를 않고, 수년 동안 또 농사를 지어왔던 땅인데 지목 변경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2차선 접한 땅입니다. 작은 근린생활시설, 창고 용지라든지 도로에서 요즘 농산물들을 많이 파는데 농산물 판매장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예, 작은 땅이라서 해가 저물고 좀 날이 좀 어두운데도 불구하고 귀가하는 길에 잠깐 짤막하게 여러분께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 42번 국도변의 계획관리지역 토지 129평. 자, 확정가로 해서 3,300만 원입니다. 3,300만 원. 자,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자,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 지번 공개, 공부 확인 정확히 해서 계약으로 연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전화번호 033-345-9222번 안흥시내 외곽에 위치하고 있는 횡성 제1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저는 내일 주일 하루 쉬고 월요일 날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